평소 송 차장님과 친하니 송 차장님 얘기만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.
아니, 송 차장님은 진짜 선배로서 아끼고 생각해줬는데 이런 헛소문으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니까 어처구니 없어 하시죠. 그 차장님이 평소에 우리한테도 진주임 칭찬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. 아니 그런 사람이 말이야, 이 감사는 못할 망정, 에? 되려 강 부장님한테 성희롱이니 뭐 성추행범이니 아니 뭐 이런 소리나 하고 있고 지금. 송 차장님은 억울해서 지금 아니 회사에 얼굴도 못 들고 다니시겠대요 지금. 에? 그리고 회사 전체가 분위기가 장난 아닙니다. 다들 눈치 보고 사기도 떨어져서, 아니 또 어디서 그런 말 나올까봐, 에? 다들 몸사리고 그러는 거지 뭐.
진주임 이야기도 들어봐야 하지 않을까요?
강 부장님 통해서 진주임 얘기도 들었다니까요. 본인이 예민해서 차장님이 몸을 움직일 때 이게 잠깐 스친 걸 수도 있잖아요. 에? 그리고 처음부터 차장님 차에 타지 않고 택시 타고 왔으면 서로 이럴 일도 없고 얼마나 좋아. 깔끔하게. 이거 모든 상황을 이렇게 예민하게 볼 게 아니고 사전에 방지 못한 본인이 자초한 일, 그런 일 아니에요 이거? 막말로? 차장님이 챙겨줄 때는 좋다고 그냥 고맙다고 그렇게 웃으면서 그럴 때는 언제고, 이제 와서 일을 이렇게 크게 만들면 어떡하라는 거야 지금. 아니, 아 나도 그 송 차장님처럼 이렇게 당할까봐 되도록이면 진주임이랑 얘기도 안 할라 그래요. 근처에도 안 갈라 그러고. 아.
드라마를 보니까 이 피해자가 용기를 내서 이 사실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시련에 빠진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어, 성희롱의 문제를 이제 제기했을 때 어, 피해자에게 입게 되는 이 차 피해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. 어, 실제로 성희롱 신고에 대한 보복으로 징계나 불이익 조치도 이제 발생하고 있고요. 어, 또한 미투 운동의 이슈로 인해서 그 남성의 이제 방어 그런 거 아시잖아요. 그, 어, 여성하고는 절대 이제 밥도 먹지 말고 이제 뭐 그 회식 장소에서도 그 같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펜스 룰이 이제 회자되고 있습니다. 이는 문제의 원인을 행위자에게 두지 않고, 어, 피해자에게 돌리는 인식에서 출발, 어, 하기 때문에 이제 여성 배제로 인해서 이제 성차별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이 어, 지적되고 있고 심각하게 대두됨에 따라서 정부가 이에 대한 조치를 어, 밝히기도 했습니다.
앞서 사례에서도 그랬고 이 피해자가 겪는 이 차 피해가 더 심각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은 이 이 차 피해의 구체적인 모습도 어떤 피해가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